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이번 주말 미네소타 트윈스와의 삼 연전을 가지면서 오 연속 위닝 시리즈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토론토는 지난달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팀들에게 이 승 구 패란 처참한 성적을 올린 후 팀 미팅까지 하면서 반등을 노렸는데요. 그게 효과가 있었는지 미네소타의 원정 삼 연전부터 시작을 해 밀워키, 뉴욕 메츠 그리고 휴스턴을 상대로 모두 위닝 시리즈에 성공을 했고 성적도 십 승 삼 패로 아주 좋았고요. 특히 현재 와일드카드 순위에서 휴스턴에게 반게임 차로 뒤진 토론토는 휴스턴과의 사 연전에서 삼 승 일 패를 거두고 시즌 상대 전적을 사 승 삼 패로 만들었는데, 시즌이 끝나 정규 시즌 성적이 동률이 된다고 하더라도 와일드카드 진출 조건에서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가운데는 토론토의 새 선발 투수 가우스만, 베싯 그리고 버리오스의 활약이 대단했고요. 토론토는 이번 시리즈에서 지난번 원정 때 만나지를 못했던 두 명의 투수를 만나게 되어 있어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리즈의 예상 선발 로테이션을 보죠. 금요일은 기쿠치 유세이 대 소니 그레이, 토요일은 토론토는 아직 정해져 있지 않고요. 미네소타의 조 라이언인데요. 소니 그레이와 조 라이언은 현재 미네소타의 실질적인 원투펀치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난 시리즈에서는 토론토의 타선은 이 두 투수들을 만나지 못했었습니다. 이번 삼 연전에서 일, 이 차전의 선발 투수들만 놓고 보면 토론토가 조금이 아니라 많이 불리해 보이는데요. 시즌 초반만 해도 지난 시즌 부진에서 반등을 하는가 했던 기쿠치가 서서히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서 좀 불안한 것도 있고, 아직 결정이 난 것은 아니지만 선발이나 벌크 가이로 나설 것으로 보이는 보든 프란시스가 과연 얼마나 마운드에서 버텨줄 수 있을지도 의문이라서요. 거기다가 토요일 경기가 낮 경기라 커크가 포수로 나오지 못할 것으로 보여 백업 하이네만의 약한 타력까지 합쳐진다면 경기가 매우 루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요일은 토론토의 케빈 가우스먼 대 미네소타의 루이 발랜드가 리턴 매치를 하게 될 예정인데, 당시 토론토가 삼 대 일로 이기기는 했지만 발랜드도 육 이닝을 던지면서 호투를 했던 기억이 있어서 결과가 아주 낙관적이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미네소타는 현재 아메리칸 리그 중부지구 일 위에 위치하고는 있지만 지구 팀들 모두가 승률이 오 할이 안 되고 있을 정도로 사정들이 좋지가 않은데요. 아이러니한 것은 이런 성적을 가진 미네소타는 지구를 잘 만나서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할 수 있고 토론토는 그냥 집으로 돌아가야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현재 오 연패 중인 미네소타는 토론토와 삼 연전을 가지기 전 바로 템파베이와 가진 삼 연전에서 sweep을 당했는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최근 여섯 경기 연속으로 이 점 이상 득점을 못하고 있어 팀의 타선이 아주 부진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팀 이알에이가 메이저리그 전체 이 위에 올라있는 미네소타의 투수진들이 이런 타선의 부진을 얼마나 커버해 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각 팀의 부상 선수들을 잠깐 보죠. 어제 휴스턴과의 경기에서 프램버 발데스의 투구의 왼쪽 손목 부분을 맞고 경기에서 빠졌던 케빈 키어마이어가 엑스레이 검사 결과는 음성이라고 나왔지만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경기에 나오지 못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보통 구단에서 처음에는 괜찮다고 하다가 부상자 명단에 올리는 경우가 많아서요. 트윈스의 중심 타자 바이런 벅스턴이 왼쪽 갈비뼈 쪽 통증으로 십일자 명단에 올라 있어 이번 시리즈에는 못 나옵니다. 지난번 시리즈에서도 좌측 햄스트링의 부상으로 빠졌던 이루수 호르헤 폴랑코가 어제 경기에서 베이스를 돌다가 같은 위치에 햄스트링이 또 재발되었나 보네요. 미네소타는 햄스트링이 좀 문제예요. 토론토의 타선은 오월 한 달간 최악의 부진에 빠졌다가 유월 들면서 전체적으로 안정을 찾아가는 듯합니다. 특히 부진의 끝을 달렸던 알레한드로 커크가 데니 젠슨의 부상 공백으로 경기에 자주 출장을 하면서 타격감을 다시 찾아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열세 경기에서 사십일 타수 십사 안타를 치면서 이 기간의 타율만 놓고 보면 삼 할 사 푼 일 리나 됩니다. 어쨌거나 토론토는 긴장을 늦출 수 없는데요. 이번 미네소타 시리즈를 마치고 바로 벌티모어, 텍사스, 그리고 요즘 잘 나가는 마이애미와의 원정 시리즈를 남겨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마노아와 관련한 이야기인데요. 지난 월요일 휴스턴과의 경기에서 일 회를 넘기지 못하고 마운드에서 내려갔던 마노아는 바로 다음날 플로리다 컴플렉스 리그라는 데로 강등돼서 내려갔었습니다. 사실 리그라고도 할 수 없고 신인들이나 부상 선수들을 거의 비공개로 경기를 시키면서 관찰을 하는 리그인데요. 구단에서는 마노아가 언제 복귀를 할지에 대해서 전혀 타임라인을 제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문제는 마노아의 서비스 타임 기간인데요. 이번 시즌 전까지 일 년 백삼십 일의 서비스 타임을 가지고 있던 마노아가 연봉 조정 신청 자격을 일 년 먼저 얻을 수 있는 슈퍼투 조항에 해당되기 위해서는 일 년이 더 필요한 상황인데요. 그런데 만약에 마노아가 이번에 플로리다에서 이십 일 이상 머무르게 되거나 마이너리그에서 한두 달을 있게 된다면 사실상 슈퍼투 조항은 물 건너 갔다고 봐야 합니다. 결국 연봉 조정을 네 번을 할 수 있는 것을 세 번밖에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마노아가 메이저로 복귀하는 게 우선이지만요. 아무튼 마노아가 참 운이 없네요. 부진할 거면 내년에 부진했어야지. 아, 돈 차이가 엄청날 텐데 말이죠. 뭐 예전보다 더 잘 던지면 이런 건 문제도 아니겠지만요.
마지막으로 토론토가 불펜 투수 앤서니 배스를 디에프에이 시키고 육십 일자 부상자 명단에 올렸던 미치 화이트를 로스터에 포함시켰다고 조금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앤서니 배스와 관련해서는 지난번에 간단하게 설명을 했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저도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만, 사실 현지에서는 야구 이야기보다 배스와 관련한 비판적인 이야기가 넘쳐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구단 차원에서도 욕을 먹어가면서까지 배스를 커버해 주려고도 했고요. 특히 이번 주말은 성소수자들을 위한 주말이라서 배스를 오늘 경기 십 호자로 예정도 했었는데 어제 인터뷰에서 결국 자신의 의견은 다르다는 말을 하면서 모든 게 어긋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배스가 요즘 SNS 때문인지 굉장히 부진했었는데 결과가 이렇게 되었네요. 그런데 미치 화이트가 워낙 성적이 안 좋아서 아, 그것도 걱정입니다.
Or behind Elio.